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요 아이들은 꽃동산 다육에서 제가 촬영하고 품어온 아가들입니다. 요 아이들 제가 사온 아가도 있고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아가들도 있습니다. 요 왕 러블리 로즈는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. 제가 요 러블리 로즈 너무 좋아하니까 사장님이 요 왕 러블리 로즈 선물로 주셨는데 요 아이는 오늘 분갈이도 해줘야겠습니다. 이렇게 많고 많은 아가들 중에서도 언박싱을 하고 나면 꼭 분갈이 먼저 해주고 싶은 아가들이 있다니까요. 오늘 예쁜 아가들 이렇게 삽목판 한가득 있는데요. 요 아이들 하나씩 천천히 보겠습니다. 요 아이들, 많은 아이들 앞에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아르제입니다. 요 쪼꼬미 6cm 종자포트에 이렇게 아르제가 얼굴 3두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요즘 국민다육 포트도 가격이 올랐는데요. 이 아이는 쪼꼬미 종자포트에 이렇게 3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가 4,000원입니다. 가성비 너무 좋죠. 제가 분갈이 하려고, 아니요, 언박싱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웃님이 지나가다가 어쩜 이렇게 아르제가 통통하고 귀엽고 예쁘냐고 칭찬하고 갔습니다. 요 예쁜 아르제 4,000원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, 와 세상에, 이 아이는 로미오와 줄리엣 세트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쪽 이 아이는 로미오, 이쪽은 줄리엣인데요. 이번에 꽃동산 다육에서 요 로미오와 줄리엣을 이렇게 세트로 데리고 와서요, 세트 판매를 합니다. 물론 낱개로 판매도 가능합니다. 요 로미오가 한 개에 10,000원, 요 줄리엣이 한 개에 10,000원. 그런데 요 두 개를 세트로 주문하시면 두 개에 16,000원에 이번에 꽃동산 다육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요 포트가, 종자 포트가 요 작은 종자 포트 많잖아요. 요 포트는 다른 포트보다 사이즈가 조금 커요. 요 아이는 포트가 7cm 포트예요. 보통 쪼꼬미 종자 포트가 5.5, 5.5, 6cm, 6.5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런데 요 아이는 7cm 포트예요. 7cm 요 주황색 포트에 들어있는 요 로미오와 줄리엣. 와, 완전 영화 같지 않나요? 요 예쁜 손톱 장난 아닌 요 로미오, 색감 너무 예쁜 줄리엣 해서 요 세트가 두 개가 16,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요 두 아이 <laughs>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셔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요 로미오와 줄리엣 나란히 쌍둥이 화분에 똑같이 분갈이 해주면 너무 예쁘겠죠? 요 아이 똑같은 화분에 제가 나란히 분갈이 해줄 예정이랍니다. 그리고 요 아이 빨간 창 명품 유아 독존입니다. 요 명품 유아 독존 요 아이는 10,000원입니다. 요 아이는 종자포트에 있고요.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. 손톱도 장난 아닙니다. 요 명품 유아 독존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줘야겠습니다. 제가 나란히 분갈이를 해서 예쁘게 키워야 될 것 같죠? 요 명품 유아 독존이 지금 쪼꼬미 종자포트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요 아이가 정말 가격이 비쌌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꽃동산 다육에서 이 아이 착한 가격으로 나와갖고 이 아이 제가 품어왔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 핑크 핑크 치설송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. 요 핑크 치설송 이 아이도 지금 사이즈별 가격대별 많이 나오거든요. 요 화분 요즘 이렇게 주황색의 얇은 포트가 많이 나오는데요. 요 포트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요 포트는 8.5cm입니다. 요 8.5cm 포트에 있는 요 핑크 치설송 요 아이는 6,000원입니다. 보통 10cm, 11cm에 있는 포트는 10,000원에서 11,000원 정도 하거든요. 핑크 치설송. 근데 요 아이는 지금 제가 8.5cm라고 했나요? 금세 얘기하고도 헷갈립니다. 8.5cm에 있는 요 핑크 치설송이 요 아이는 한 포트에 6,000원인 거고, 요 핑크 치설송은 군생 아닙니다. 전부 다 각자 몸으로 거의 알고 있어요. 분갈이 하려고 열어봤다가 한 몸이 아니네 하고 깜짝 놀라면 안 됩니다. 요 아이들은 원래 이렇고, 요 아이만 예쁘게 분갈이 해줘도 좋고요. 아니면 얘를 아트 할 때 포인트로 줘도 그렇게 예쁠 수가 없답니다. 요 핑크 치설송 6,000원. 그리고 요 아이는 크리스탈 로즈입니다. 요 크리스탈 로즈는 6cm 포트에 있습니다. 6cm 포트를 넘쳐서 사이즈는 대략 한 8cm 정도 합니다. 사이즈 좋은 요 예쁜 크리스탈 로즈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제가 로즈자만 들어가면 다 사랑합니다. 완전 사랑스러운 파스텔 핑크를 하고 있고요. 잎장 촘촘하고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요 크리스탈 로즈, 요 아이도 6,000원이었고요. 다음에 요 아이는 레드탑입니다. 요 레드탑은 수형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이렇게 엄마 얼굴에 전부 다 밑에 아가 자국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귀엽고요. 요 아이가 레드탑이잖아요. 지금 살짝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요 아이가 붉게 물이 들어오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. 얘는 살짝 이렇게 롱분 스타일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 로망입니다. 요 로망 너무 예쁩니다. 오늘 햇볕이 너무 쨍해갖고 제가 발을 쳐갖고 햇볕 때문에 요 아이가 색감이 잘 안 예쁘게 나올 수 있는데요. 제가 그동안 본 로망 중에서 가장 예쁩니다. 요 아이 10cm 포트예요. 빨간 포트 그런 사이즈 아니고요. 10cm 포트의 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 좋은 요 로망 저는 외두로 골라왔는데요. 요 아이의 얼굴 달린 아가 또 5,000원입니다. 요 로망은 정말 가성비 너무 좋아서 제가 꼭 사라고 강추하고 싶습니다. 너무너무 예쁘죠? 색감 보세요. 얼룩덜룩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요 로망이고, 이번에 꽃동산 다육이 정말 가성비 좋은 아가도 너무 많습니다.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 쌍두입니다. 요 아이 가격 들으시면 놀라실 거예요. 요 아이 10cm 포트에 쌍두로 되어 있는데 5,000원입니다. 깜짝 놀랐죠? 저 핑크 샴페인, 그냥 샴페인, 독일 샴페인 예쁜 아가들 정말 샴페인 좋아해서 여러 포트 키우고 있는데요. 요 핑크 샴페인 쌍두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가가 5,000원이라서 요 아이도 바구니에 저도 모르게 담았답니다. 요 예쁜 아가 있고요.
그 다음에 이 아이 왕 러블리 로즈입니다. 요 왕 러블리 로즈 꽃동산 다육 사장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셨다고 했잖아요. 제가 워낙 러블리 로즈를 좋아하니까 사장님이 왕 러블리 로즈 3개로 합식해서 키우면 예쁘다고 저한테 선물로 주셨는데요. 이 아이 영상에는 얘가 잘 커서 크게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지금 9cm 포트를 꽉 채우고 있어서 사이즈가 너무 좋거든요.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이 아이 사이즈가 대략 6cm 정도 돼요. 6cm 정도 되고, 이 아이 키를 재보면 키는 키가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키도 한 5cm 정도 되고 사이즈도 6cm 정도 되고 목대도 완전 두껍습니다. 지금 목대를 살짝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목대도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는 정말 이 아이는 왕 러블리 로즈 특대 러블리 로즈 종자입니다. 그래서 목대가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목대가 이렇게 두껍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보여서 잘 표는 안 나지만 목대가 최소 한 거의 1cm 육박하지 않을까, 한 7, 8mm 정도는 되지 않을까, 그 정도로 목대가 좋은 이 왕 러블리 로즈 이 아이 한 개에 5,000원인 거고요. 5,000원짜리 아가 너무 많습니다. 다음에 이 아이 독일 샴페인 있습니다. 요 독일 샴페인도 완전 달달 굳혀져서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. 요 정도로 굳혀지고 요 정도의 색감이 나오려면 정말 묵은둥이어야 되거든요. 요 아이는 9cm 포트에 있는데 요 아이 5,000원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요 빛감을 보고 요 독일 샴페인과 요 아이 핑크 샴페인 나란히 데리고 왔는데요. 와, 샴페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정말 샴페인은 <laughs> 사랑입니다. 좋아하는 아가들 너무 많아, 너무 많아 정말. 그리고 또 5,000원짜리 정말 좋은 아가 있습니다. 이 아이 파랑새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파랑새가 아니고 핑크새 같다고 했습니다. 완전 핑크 모양의 핑크 색감을 하고 있습니다. 뽀얀 백분에 이렇게 핑크 손톱을 하고 있는 이 파랑새 10cm 포트에 있고요. 이 아이 완전 달달 굳혀져서 이런 색감을 내고 있기 쉽지 않거든요. 이 아이가 그런데 5,000원이라 해서 어머 세상에, 군생으로 이렇게 묵은둥인데 5,000원이면 너도 엄마랑 손잡고 가야겠다 해서 저의 파랑새가 또 다시 하나 늘었습니다. 요 예쁜 파랑새가 아니고 요 아이는 이름을 핑크새라고 바꿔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요 파랑새 5,000원. 그리고 요 아이 포크 엔젤 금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색감이 너무 예뻐갖고 제가 지난주 영상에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. 그때 안 데리고 왔었는데 이번 주에 갔는데 촬영하면서 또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안 되겠다, 너도 데리고 가야겠다 해서 제가 데리고 갔는데 이웃님이 보고 탐내고 있습니다. 이거 너무 예쁘다고 나한테 팔라고. 그래서 제가 하나 다음 주에 사다 드린다 이랬습니다. <laughs> 팔 수 없다, 이거 내 거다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완전 포크엔젤 금, 알분 금인 거죠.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금이 있고요. 색감 놀놀해 갖고 녹색과 노란색이 너무너무 어우러져서 예쁘고요. 이 아이들이 롱분에 심어도 예쁘고요. 그냥 넓적한 화분에 땅바닥에 기어다니게 그렇게 분갈이 해줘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녹기란입니다. 놀놀한 요 녹기란 사이즈 너무 좋죠. 화분 15cm 화분 같아요. 15cm 화분이고 지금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목질화된 목대 보이나요? 이 아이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자구도 많은데 이 아이가 10,000원입니다. 요즘 붉게 물드는 아가도 예쁘지만 이렇게 녹빛도 싱그럽고 예쁩니다. 이 아이는 물이 들면 연노랑, 노랑, 노랑 연두 이렇게 물이 들고요. 나중에 노란 꽃이 피면 또 엄청 예쁜 아가가 요 녹기란이랍니다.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마쳤고요. 키핑장의 언니들이 지금 떡국을 끓였다고 떡국 먹자고 막 부르고 있습니다. 저는 떡국 먹으러 가야겠습니다. 떡국 먹고 와서 분갈이 하겠습니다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